모든 재료를 넣고 센 불로 이렇게 주전자에 넣고 센 불로 조금 끓여줍니다. 아, 끓게 되면 아, 불을 조금 중불로 해서 어, 주전자물을 좀 끓여주시면 어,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조금 줄어야 돼요. 조금 줄, 어, 조금 줄어서 음, 조금 그 약, 약초에 있는 기운들이 나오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. 겨울에는 이렇게 차를 끓여서 마시는 게 아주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꼭 한번 아, 이렇게 끓여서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준비한 모든 재료들을 넣고 아, 이렇게 지금 처음에 센 불로, 센 불로 조금 아, 불을 강하게 강화, 가열하면서 어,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준비되어 있는 어, 재료들은 누구나 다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고요. 어, 양파, 양파는 우리가 음식 어, 조리하고 나서 어, 많이 에, 남는 것들이죠. 양파 껍데기. 그 다음에 비수리. 비수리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시골이나 이렇게 논두렁에 흔하게 있는 재료들이고요. 구지뽕, 구지뽕. 시골에 혹시라도 어, 친척이나 일가 뭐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한약방에서 재료들 파는 한약상에서 조금 구입하시면 그렇게 비싸지 않은 어, 한약 재료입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준비해서 어, 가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참 편리한 세상이네요. 주전자가 물이 다 끓으면 끓기 시작하면 이렇게 아, 소리가 납니다. 주전자에서. 그러시면 주전자에 아, 아, 올려놓은 그 불을 보면서 조금 줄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줄여주신 상황에서 소리가 좀 약해지네요, 이 녀석이. 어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부터 조금 달여주기 시작합니다.
지금, 아, 끓기 시작한 지 약 한 십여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이 아주 브라운 컬러로 지금, 어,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. 조금, 어, 더 끓, 끓고 이렇게 졸아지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지금, 어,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, 에, 지금 석수 물병하고 사이즈가 비슷한, 아, 보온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, 아, 차가 완성이 된 후에 보온병에, 에, 보온을 시키고, 보온병에 보온을 시키고, 아, 이 물을 따뜻하게, 아, 아, 컵에 따라서 드시면 항상 따뜻한, 아, 아, 건강차를 집에서, 어, 즐길 수가 있고요. 외부에 나갔다 돌아오실 때도 항상 이 따뜻한, 아, 건강차로 드시면 올 겨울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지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만들어진 차를 보온병에 다 보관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, 차를 한 잔 아, 따라 보겠습니다. 네, 아주 맑고 어, 브라운 컬러가 진한 영양 좋고 몸에 건강에 좋은 차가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따뜻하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